안녕하세요. DZS Autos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차량은 바로 이천이십육 KGM Musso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입니다. 이게 진짜 무쏘야? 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의 상징이었던 이름이 이제는 롤스로이스급 luxury hybrid 에스유브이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부터 성능, 그리고 정숙함까지 모든 게 차세대 기준으로 재정의됐습니다. 믿기 어려울 만큼 고급스럽고 동시에 현실적인 가격으로 시장을 뒤흔들 준비가 끝났습니다. Exterior, 이견 이미지, 무쏘의 첫인상은 강렬함 그 자체입니다. 차체는 대형 럭셔리 에스유브이급 비율을 갖췄고 전체적으로 롤스로이스 컬리넌에서 영감을 받은 세로형 프론트 그릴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그릴 중앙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KGM 엠블럼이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으며 Obsidian Black Pearl 색상은 마치 검은 오일처럼 깊고 윤기 있는 빛을 반사합니다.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주간에는 순백색으로 야간에는 따뜻한 yellow ambient 톤으로 변하며 럭셔리와 감성의 균형을 완벽히 잡았습니다. 측면은 floating roof line과 이십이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로 완성되었으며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한 aerodynamic 라인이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세단처럼 부드러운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Rear 디자인은 완전한 리셋, 일자형 LED tail lamp와 고급 크롬 라인이 이어지며 중앙에는 무쏘 하이브리드 로고가 강렬하게 빛납니다. 이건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한국이 만든 하이엔드 럭셔리의 상징입니다. 인테리어 문을 여는 순간 실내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크림 컬러의 glossy oil leather로 마감된 대시보드, 그리고 파란색 ambient 조명이 은은하게 감싸며 마치 일 등석 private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사 점 육 인치 dual 디지털 디스플레이, 그리고 고급 크리스탈 gear selector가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KGM 시그니처 쓰리디 오디오로 열여덟 개 스피커가 탑승자를 완벽히 감싸는 입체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완전한 VIP 라운지 전동 reclining, 통풍 및 마사지 기능, 그리고 개별 십 점 일 인치 터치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모든 조작은 음성 인식 기반 AI 시스템으로 제어 가능하며 무쏘 온도 낮춰줘 한마디면 완벽하게 응답합니다. 이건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움직이는 럭셔리 하우스입니다. 퍼포먼스 이천이십육 KGM Musso 하이브리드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백오십 킬로와트 전기 모터가 결합된 최신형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총 시스템 출력은 삼백육십오 마력, 토크는 육십 킬로그램에 달하며 전기 모터의 즉각적인 반응으로 영 백 킬로미터 에이치 가속은 단 오 점 구 초 만에 도달합니다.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십삼 점 이 킬로와트 리튬이온 팩으로 순수 전기 주행거리 약 육십 킬로미터를 지원합니다.
이는 도심 주행 시 사실상 전기차처럼 작동하며 고속도로에서는 강력한 하이브리드 퍼포먼스로 변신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 주행 모드는 Comfort, Sport, Eco, Snow 총 세 가지. 특히 Comfort 모드에서는 마치 공중에 떠 있는 듯한 주행 질감을 제공합니다. 엔진 소음과 진동은 거의 제로에 가깝고 정숙함은 벤츠 S클래스를 연상시킬 정도입니다. 이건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럭셔리 하이브리드 퍼포먼스 machine입니다. Safety features, 안전은 케이지엠의 철학 그 자체입니다. 이천이십육 무쏘 하이브리드는 최신형 ADAS 삼 점 오 시스템을 탑재했으며 여기에는 자율주행 보조, 차선 중앙 유지, 긴급제동, 보행자 인식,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자동주차 보조 기능이 포함됩니다. 차량의 보디는 초고장력 강판 비율이 팔십오 퍼센트로 탑승자 보호에 초점을 맞춘 구조입니다. 또한 새로운 night vision infrared 카메라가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보행자나 동물을 자동 감지합니다. 에어백은 열 개, 그리고 후방 충돌 방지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에스유브이는 단순히 빠르고 고급스러운 게 아니라 가족을 위한 안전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혁신적인 기술과 럭셔리를 갖춘 더블유브이씨 KGM Musso 하이브리드의 예상 가격은 기본형 약 오천팔백만 원, 풀옵션 모델은 칠천사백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이건 동급 경쟁차인 지브이 팔십, 팰리세이드 그리고 토요타 하이랜더 하이브리드와 비교해도 믿기 힘든 가성비입니다. 한국 SUV 역사상 이렇게 프리미엄과 현실이 동시에 존재하는 차량은 처음입니다. 지금까지 DZS Auto셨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Musso 하이브리드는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이건 한국 럭셔리 SUV 시장의 game changer, 그리고 케이지엠의 부활을 알리는 상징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럭셔리와 효율성, 그리고 감성을 동시에 원한다면 이 차가 바로 정답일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차세대 혁신 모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